사람들 시선이 느껴져서 너무 민망해요. 저희는 오늘 브랜디 멜빌을 가려고 합니다. 제가 또 너무 설레서 정말 주연 멘토님 아이디어 덕분에 이게 1시 이쯤이 그래도 직장인분들 점심 먹고 좀 한가한 시간이더라고요.
어, 정말요?
저 이제 앞에 사람들 쳐다보는데 너무 민망하고 이제 네, 너무 부끄럽고 제가 이제 길거리 BJ분들 보면서 내 얼굴 안 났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제가 그 사람이 된 것만 같아서 너무 민폐 같고 <laughs> 정말 쥐구멍에 숨고 싶고 막 그런 마음이지만 촬영을 또 하고 싶은, 그래서 정말 미쳐버릴 것만 같아요.
부끄럽고.
<laughs>
전 브이로그가 또 처음이잖아요.
맞아요. 네, 이게 착해요.
아, 근데 제가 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유, 제가 또 우리 주연 멘토님을 들게 할 수 없죠.
네.
진짜 제가 쇼핑을 잘 안 해서 진짜 잘 못하는데 우리 멘토님이 추천해 주셔서 이제 좀 너무 설레요. 솔직히 지금 진짜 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막 이렇게 설레고 막.
음.
우리 멘토님 좀 쇼핑을 좀 자주 하는 편이신가요?
저도 옷 잘 모르고 안 사긴 하는데, 근데 브랜디 멜빌은 이제 한국에 처음 입점을 했잖아요.
죄송해요. 여자 주우재님인 줄 알아가지고 죄송해요. 옷을 너무 잘 입으셔가지고 여자 주우재님인 줄 알았거든요.
아, 오케이. 그 리더님 가끔 이제 인스타 보시면 인스타 감성 약간 꽃무늬, 약간 소녀 소녀 감성 그런 브랜드인데, 원래 이제 주로 캘리걸들 많이 입었던 그런 브랜드.
맞아요. 캘리고?
10대들, 네, 10대들, 틴.
BTS? 10대들 퀸스 그런 약간 좀 MZ 느낌이 있구나.
맞아요. MZ 느낌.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어?
우리 주연 멘토님 카메라 보는 게 정말 자연스러워졌네요. 여러분 이게 첫 촬영 때 우리 주연 멘토님 영상 제가 그거 댓글에 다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무 귀여워요. 진짜 첫 촬영 안녕하세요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지금은 너무 자연스럽게 됐어요.
아, 맞아요.
여기 약간 이거 살짝 느낌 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와, 아 예뻐.
여기 도착했어.
아, 그래서 도착했어요. 귀여워.
옷이 정말 귀여워요.
<laughs> 그러네.
네.
진짜 한번 입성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웨이팅이 없네요.
그러네요.
웨이팅이 있다고 들었는데.
우리 럭키, 자, 우리 럭키 럭키.
럭키.
사람이 <gasps> 레드 계열의 그런 느낌이구나.
옷을 깔별로 모아놨나
되게 와, 이게 바지인가요?
되게
저게?
치마 바지 같아요. 치마 바지.
아, 치마 바지.
확실히 되게 짧고 타이트한 옷이.
야, 예. 예.
너무 귀여워요.
<laughs> 우리 주연 멘토님, 우리 주연 멘토님 이거 예쁘겠다.
이런 거.
절대 저희 먼지 아니에요. 네, 여기 꼭 올리셔야 돼요. 꼭 같이 이렇게 입으셔야 되고요. 네, 올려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착용 불가하세요? 네.
정말요?
<laughs> 아, 아니요. 네, 그냥 이게 막 말해봤어요. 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여기, 어머, 어떡해. 나 이거 주연 멘토 선물 주고 싶어. 근데 주연 멘토님 스타일 아닐 것만 같아.
어떤 거요?
약간 이거, 이게 뭐예요?
필통인가 봐요.
멘토님 하나 선물 줄까요? 괜찮아요? 약간 다른 거 해볼까? 그냥? 헉, 이쁘다. 어머, 나 이거 보면 이거 주연 멘토님 같아. 너무 귀여워. 세상에. 약간 이렇게 체리 느낌도 있으셔가지고 그랬거든요. 어머, 너무 예쁘다. 일반 한국 쇼핑몰 좀 다른 느낌이에요, 약간.
다른 약간 H&M 생각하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H&M 느낌스가 살짝 나고요.
약간 외국인이 있다 그랬는데 외국인이 없어요.
예, 그게 약간 조금 놀란 부분도 있어요.
그쵸?
예. 액세서리 많이 착용하시는 편이세요?
맞아요. 저는 액세서리 평소에 착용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목걸이네요. 네, 목걸이.
목걸이구나. 톤이 좀 더 예쁘다. 이렇게 하면 예쁘겠다. 팔찌 끼세요? 자주? 아, 근데 이 팔찌가, 이거 마음에 드네요, 이거.
마음에 드세요?
편하네. 예. 가격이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아, 가격이 나라별로.
오, 그러네.
한국 가격이
어떻게 너무 예뻐, 우리 멘토님. 한국 가격이 14,000원.
14,000원이고.
벨트. 아, 저 벨트 하나 사긴 사야 되는데.
벨트 보시겠어요?
예. 예. 사긴 해야 되는데. 저는 이거를 구매해 보려고 합니다. 예.
오, 한번
한번 직원분께 한번 여쭤볼게요.
네.
네. 아! 선생님도 하나 고르세요.
저요?
네.
저 하나 골라야겠죠?
네. 제가 사드릴게요.
정말요?
원하는 거 고르세요.
네.
가격 제한.
저 아까 그럼 리더님이 골라주신 저 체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한번 선물 받아보겠습니다.
아, 진짜요?
챙겨볼까요? 뭐 저는 강렬하게.
네.
<laughs>
피디님 것도 챙겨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피디님 거 이걸로.
네. 네. 너무 예뻐.
그죠?
저희 주연 리나쌤이 챙겨주셨습니다. 네, 배지를.
네. 했지? 네.
네. 가장 힙하신, 가장 힙한 걸로.
허영 PD님.
네.
네.
네. 예.
예.
우린 부자다.
리더님께서.
네, 이거를 체리. 아니, 우리 또 우리 리나 쌤이 체리가 생각나요. 저는 자꾸. 그래서 체리를 한번 좀 이렇게 구매해봤습니다.
오. 음.
그리고 이제 저의 벨트. 예, 한 560만 원 정도 해요. 얼마 안 되죠. 그래가지고 체리는 한 300원? 예, 얼마 안 해요.
오.
<laughs> 가볼까요? 예.
좋아요.
<laughs> 네, 언증이와 함께하는 여기 돌아가는 길에 카페에서 맛있는 디저트와 같이 먹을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깔끔하고 잘 센스있게 이걸 너무 잘하셔서 제 감사합니다. 여기 있네요. 브이로그 세습이. 아니, 너무 잘 나왔어요. 인서트가. 세상에. 우리가 예상했던 거 뭐였었죠?
일단 대기 줄이 저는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laughs>
근데 대기를 하나도 안 하고 들어갔죠, 저희가.
우리 그래서 외쳤어요. 럭키비키잖아?
맞아요.
네.
그 두 번째로 그 영어를 쓰라고 이렇게 막 강요를 하는 그런 건 없었어요. 그쵸?
맞아요.
영어로 얘기해달라 이런 부탁을 했다고 들었는데 그런 거 없었죠.
맞아요.
오픈이 1월 달로 알고 있어요. 이게 오픈 초기에는 이제 해외에서 들여오는 브랜드니까 사람들을 원래 있던 데서 데려오는 거잖아요. 다른 해외에서. 그래서 관리하는 매니저들이 외국인이었던 거예요. 백인. 저희가 오늘 가보니까 뭐 한국어 잘 하시고 외국인 점원 보셨나요, 혹시?
맞아. 아니요. 진짜 오히려 찾았던 것 같은데 없더라고요.
네, 찾았는데 저희가 찾아봤는데 없었죠.
다행히. 네. 네.
근데 옷이 약간 좀 계절감이 안 맞지 않아요?
맞다. 이거 포인트다. 이게 킥이다, 진짜.
민소매 같은.
맞아요, 맞아요. 제가 입는 스타일 약간 이런 거랑은 좀 먼? 그런 것 좀 멀고, 영하고, 뭔가 이렇게 좀 여리여리하고, 약간 요런 느낌 쓰여서, 되게 신기했어요.
맞아요.
그런 옷들이 리나쌤 스타일인가요?
저는 약간 힙함 추구여서
귀여워.
아, 힙합 추구세요?
네, 힙함을 추구해서.
아, 힙 리에나구나.
네. 근데 이게 약간 제가 입기엔 좀 부끄러울 수 있는.
어, 맞아. 저도 약간 살짝 그랬어요.
맞죠? 좀 부끄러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히려 리더님이 약간 좀 힙, 약간 좀 핫하시잖아요.
어, 맞아요. 차라리,
Hot girl이시잖아요.
<laughs> 감사해요.
리더님은 hot girl이고 멘토님은 유교걸이신 거예요.
와, 진짜 센스가.
네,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둘러보면 좋을 것 같다. 근데 뭔가 30대 이상의 분들, 근데 분들 좀 스타일이 사람마다 다른데 비즈니스적인 옷을 좀 저는 약간 선호하는데 그런 저 같은 분들에게는 이렇게 이제 둘러보면 그냥 좋은 정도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솔직하게.
맞아요. 그래서 아까 그 약간 오히려 사러 오신 분들이 외국인이 있더라고요.
어.
오히려 외국인 분들이 쇼핑을 정말 많이 오셔서.
아, 그런 분도 있었구나.
네.
외국에는 이렇게 살을 드러내고 이런 거에 더 open mind, 그러니까 남의 시선이 전혀 개의치 않으니까 아, 그런 옷들이 더 잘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디저트 insert 안 땄다. 아, 디저트 insert 안 땄어. 까먹었어. 에그타르트를 try 해보겠습니다.